안녕. <laughs> 그냥 일찍 온 김에 한번.
안녕하세요.
아니 내가 더 나오게 그러니까 너 왜 그래? 민수한테 왜 그런데?
저 오늘 등교 일찍 해서 1시간 동안 여기 있었어요.
9시 등교인데 8시에 했대요. 나 오늘 조여서가 일찍 오라 그래서 진짜 일찍 왔어.
바로 그러니까.
나 일어나자마자 바로 왔어, 진짜.
너 집이 어딘데?
일어나자마자 옷 입고 얼굴 닦고 그냥 온 거야, 모자 쓰고.
사실 나도 괜찮은데.
너도 야?
아니, 나 이 아니야. 나는 그냥 얼굴도 안 씻고 왔는데. 정말 유튜버가 되실 수도 있는 분 유튜브에 출연하는 걸 수도 있잖아.
나 그래도 아직 영상 3개밖에 없어.
세 개가 두 개 아니야?
나는 그래도 꼬박 챙겨보고
두 개, 이제 3개.
아, 세 개.
나 그래 두 번째 영상이 지금 1600이야, 조회수가.
진짜로?
어. 그래서 나 좀 당황스러웠어. 나 진짜 초짜인데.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더더 많은 관심. 더더 많은 관심.
A few moments later.
인사해주세요.
하늘보리 협찬.
이런 거.
아, 협찬 부탁.
협찬 아니잖아.
아니지.
당연히 아니지.
나를 보아라 뭐야? 야, 근데 나 오늘 왜 이렇게 글씨가 이쁘고
우리 찍으세요. 하세요.
나경아.
왜 이래?
아, 이런 거 했잖아.
아, 야, 필요 없어.
아무도 안 믿어.
<laughs> 찍어줄게.
안녕하세요.
아니, 그런 거 말고.
아니야? 아, 이게 뭐야?
아이.
아니야, 우리 그냥 이거.
사인 받는 미리 사인 받아놔요.
아, 대박.
사인.
와, 어때?
야, 여기 밑에 항상
연예인.
이거 예서야? 아, 이거 예서야?
여러분.
와, 진짜 진짜 연예인 같아. 대박.
됐다.
보물 예서. 보물 예서로 애써 포장. 애써 포장.
내가 나눠줄게, 그럼.
아, 전단지 알바한다고 했다고 이렇게 나눠주는 거야? 와, 진짜 쉽지 않다. 아니, 나 있어, 있어, 나 있어, 있어, 있어.
The next day.
인사해주세요. <laughs> 너네 나와도 돼? 모자이크 안 한다?
아니야.
예쁘게 한 명씩 인사해주세요. 이름 해야 돼.
안녕하세요.
맞아.
안녕하세요.
마야 개꿀이죠.
아니, 막 보는 거야. 야, 썸네일 찍을 거야, 올 사람. 좋아요. 하나, 둘, 셋. 겨우 나오게.
이게
썸네일이야, 썸네일이야, 썸네일이야. 됐어, 썸네일 됐어. 이 정도면 돼. 자, 졸업이다. 하나, 둘, 셋. 졸업이다. 안녕, 은서야. 내 유튜브에 출연할래?
네.
인사해주세요. 1학기 회장. 와. 1학기 회장. 주은아 안녕? 주은아 안녕? 내 유튜브에 출연할래? 인사하세요.
아, 다.
담임쌤을 위해 이렇게 하고 있는. 아, 너 안 찍는데? <laughs> 아니, 이거 찍는데 뭐야? 와, 좋아. 눈에 광기가 장난이 아니에요, 지금.
안녕하세요.
너무 무서워.
칠판 꾸밀 사람?
아, 저요? 네, 네, 꾸밀게요, 꾸밀게요. 예서야, 자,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나경이 유튜브 많이 사랑해주세요.
이걸로 쓸래요? 한마디 쓰세요.
A few moments later.
친구나 사랑해. 엄마 제발 엄마 아빠가 좀 사랑해 이것들아.
쌤 감동이.
근데 툴툴거리시면서 찍어. 사진을 찍어.
추워 입어. 어차피 가운 입은 건데 뭐.
뭐야? 누가 나 불렀어?
형이.
아이씨 뭐야? 유튜브 뭐? 야, 근데 조그만하게 썼다. 미안하다. 내가 어제 새벽 4시까지 썼어.
뭔데?
야, 나는
갑자기?
너 어제
갑자기 편지
졸업 축하해, 나경아. 졸업 축하해. 야, 졸업인데 써야지.
아, 야, 얘 진짜 아직도 넥타이 빌런이야, 넥타이 빌런.
이제 가운 가지러 온대요.
아, 맞다, 맞다, 맞다. <laughs> 내가 유튜버인데, 야, 내가 유튜브를 찍고 있었는데. 저희 반 애들은 지금 일부 애들이 내려와서 가운을 가지러 갔고요. 저희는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너무 추워서 교실에 있어요.
진짜 너무 추워가지고 아무것도 못해요, 아무것도. <laughs> 웃기다. 아니, 제가 지금 그 두 편으로 잘라서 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분량이 너무 많아.
나경이가 준 새콤달콤.
제가 줬고요. 다 먹었어요.
왜 쟤만 줘? 아, 장난이 아니야.
어때요?
뭘 해도 이쁘세요.
이게 나아요? 벗은 게 나아요?
벗으세요.
넵.
아니, 나 쓴 게 좋아.
네? 그럼 이렇게.
그건 좀 아닌 것 같아.
네. 우와.
저렇게 하면 원필이 나와야 되는데.
뭐야, 뭐야?
이렇게 하고 사진 딱 뒤에 김원필 나와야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자, 하나, 하나, 둘, 셋, 차단.
1 hour later.
이동 중인데 지금 이제 결과 나오거든요. 나경이 결과 딱 10시예요 지금.
10시에요, 기절쇼 가자.
10시.
안 된 것 같은데. 예, 예.
열정을 담아 지금 이 순간 학사모를 하늘 높이 큰 함성과 함께 던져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